부모가 모두 육아휴직하면 지원금이 올라가는 3+3 부모 육아휴직 제도에 대해 아시나요? 육아휴직하는 분들에게 힘이 되는 3+3 부모 육아휴직 제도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는 행복한 삶을 위한 성남복지이음입니다. 2022년 신설 제도인 3+3 부모 육아휴직 제도는 부모 모두 육아휴직 시 3개월은 통상임금의 100%를 지급하는 제도입니다. 부모가 동시에 또는 순차적 사용 모두 가능합니다. 단, 자녀 생후 12개월 이내에 사용하여야 하며 통상임금 100%라고 하더라도 최대 300만 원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럼 적용 예시로 쉽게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 부모의 육아휴직 연도가 아닌 두 번째 부모의 육아휴직 개시일이 2022년이면 적용되며 2021년 출생한 자녀에 대해서도 적용됩니다. 그럼 지원받는 금액은 얼마일까요? 부모 중 한 사람만 육아휴직 시는 통상임금의 80%, 최대 월 150만 원만 받을 수 있지만 부모 모두 육아휴직을 사용하면 3개월까지 통상임금 100%를 최대 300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또한 3개월 내에 전액 지불됩니다. 4개월부터는 일반 육아휴직 급여 적용으로 통상임금 80%, 최대 150만 원을 육아휴직 기간에는 75%만 지급하고 나머지는 복직 후 6개월이 지난 후 받을 수 있습니다. 2022년 일반 육아휴직 급여도 변경되었는데요. 첫 번째 일반 근로자인 경우 3개월까지만 통상임금 80%, 최대 150만 원까지만 받던 지원이 2022년부터는 12개월까지 계속 최대 150만 원까지 지원됩니다. 다음은 한부모 근로자의 지원금 인상입니다. 3개월까지의 지원금은 동일하고 6개월까지만 통상임금 80%, 최대 150만 원 받던 지원금을 12개월까지 계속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다음은 현행 유지되는 아빠 육아 보너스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아빠 육아 보너스 제도이지만 부모 모두에게 해당됩니다. 같은 자녀에 대해 부모가 순차적으로 모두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경우 두 번째 사용자의 육아휴직 3개월 급여를 통상임금 100%, 최대 월 250만 원까지 지급하는 제도인 아빠 육아 보너스 제도는 2022년 12월 31일까지 유지됩니다. 육아휴직을 허용한 사업주에게도 지원금이 신설되었는데요. 근로자에게 육아휴직을 허용한 우선 지원 대상 기업 사업주에게 육아휴직 기간에 대해 월 30만 원을 최대 1년까지 지원합니다.
그럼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신청은 육아휴직 개시 후 1개월부터 매달 신청해야 하며 구비 서류를 준비해서 직접 관할 고용센터에 방문하시거나 온라인 고용보험 시스템에서 할 수 있습니다. 부모 중 두 번째 육아휴직자가 신청할 때 첫 번째 육아휴직 급여에 대해서도 함께 신청하면 됩니다. 일하는 부모를 위한 3+3 부모 육아휴직 제도로 육아 걱정 끝! 행복한 육아휴직 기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행복한 삶을 위한 성남복지이음이었습니다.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